기가 막힌 국내 제작 반목 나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 부분에 레이스 형식으로 반목이 있고요. 보석도 사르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은 총 3가지 있습니다. 핑크 색깔, 그리고 블랙 색깔, 그리고 백아이, 흰색하고 약간의 아이보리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. 상품 번호는요, 554번이고요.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 위쪽에 전화번호로 거기에 문자로 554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려서 주문이 아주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세 가지 색상 선택해서 연락 주시고요. 사이즈 추천은요, large, X-large, 2X large, 667788까지 사이즈별로 선택이 가능한 상품이고요. 가격 아주 아주 국내 제작 어마무시 저렴하게 29,800원에 맞췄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내용 참고하시고요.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골드퀸이었습니다.